현재 한국의 방역에 대해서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큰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역은 이천이십일 년 중반 이후까지는 매일 확진자가 이천 명대로 인구 대비로 보면 적은 상태였으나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일 확진자가 오천 명 이상 순식간에 폭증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국내에서도 다양하고 복잡한 의견이 나오는데 해외에서도 한국에 부쩍 관심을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 주변의 이웃 국가들은 한국이 잘 안 되는 뉴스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앞다퉈 보도 중인데요. 여러 차례 다룬 바 있습니다만 일본은 그동안 한국과 실컷 비교를 당해서인지 가장 한국을 조롱하고 있으며 일본 언론들은 자국의 확진자 코로나 동향보다는 K방역 붕괴에 대한 타이틀로 가득 채우는 상황입니다. 일본도 겸손한 태도로 조작이든 어떻든 간에 어렵게 이뤄낸 코로나 평안이 잘 지켜보자 이러면 좋은데 꼭 자신들의 코로나 상황에 한국을 비교하면서 뻔뻔하게 방역 강국이란 듯 행동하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한편 중국은 코로나 사태 이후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코로나 종식을 선언한 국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중국 정부에서는 당시 이제 더 이상 코로나가 존재하지 않는다면서 워터파크를 개방하기도 했으며 학교 정상화를 비롯해 중국에는 코로나가 제로이며 완벽히 끝냈다는 홍보를 대대적으로 해왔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많은 나라가 코로나가 중국의 근원이라고 여전히 믿고 있으며 코로나 초반에 우한에서 폐렴 환자들이 많이 발생해 엄청난 중증 환자들과 사망자들이 생겼기 때문에 중국이 코로나 근원지이자 오염국이라는 오명을 빠르게 벗어버리려는 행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중국이 코로나 진원지로 밝혀지면 중국의 국제적 위상은 더욱더 추락하게 되는 것은 물론 전 세계의 많은 국가들에게 엄청난 금액을 보상해야 할지 모르는 위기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는 이런 일에 있어서는 막무가내인 동시에 아나무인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습니다. 무조건 잡아떼고 안 했다고 하면 되는 것이고 코로나 관련한 사실은 모두 은폐하면 되는 것이죠. 중국은 우한에서 코로나가 대량 발생한 지 불과 이, 삼 개월 만에 코로나 확진자를 한 자릿대로 줄여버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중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는 확진자가 폭발했는데 이때 중국은 전 세계를 오히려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일본이 도쿄올림픽 때 확진자가 일, 이만 명씩 나왔던 때가 불과 이, 삼 개월 전입니다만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 행동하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한국 이웃 국가들의 행동이 정상이 아닌 듯한데요. 당시엔 중국 역시 일본처럼 한국을 비웃었습니다. 한국이 코로나 초반 때 중국발 확진자로 일 확진자가 폭증할 때에 중국에서는 우한 폐렴이 잠잠해지고 확진자가 없자 한국 보고 코로나 오염국이라고 조롱한 것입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웨이보 등 에스엔에스에서 한국 입국자들을 막으라고 했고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중국 노동자들이 공사장에서 일하다가 사고가 났다는 소식이 들리자 중국인들은 뭐하러 위험한 코로나 오염국으로 들어가서 사고를 당했냐며 나무라는 모습도 포착되었습니다. 중국은 지금 일본과 똑같이 행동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국이 사, 오월 들어서 극적으로 방역에 성공하면서 서방 해외 언론들이 한국을 극찬하자 중국은 또 태도를 바꿔서 한국은 세계적인 방역 모범국인 중국과 비슷하다라면서 태세 전환을 했습니다. 중국도 전 세계인들에게 칭찬을 받고 싶은 모양인지 한국과 동급이라는 표현을 썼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해외 언론은 중국을 칭찬하기는커녕 코로나 데이터에서도 빼버렸습니다. 중국을 방역 잘하는 국가에 넣은 연구기관은 아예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조작하는 국가이기 때문이죠. 그 이후 중국은 계속해서 자신들의 코로나 데이터나 제대로 된 상황을 외부에 노출시키지 않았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우한을 조사하려고 해도 협조하지 않았으며 확진자가 발생해도 내부적으로만 처리했습니다. 다만 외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은 중국은 전체주의를 활용해 코로나를 반강제로 잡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몇 명만 나와도 해당 지역 전체를 폐쇄하는 등 가장 강력한 방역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물론 순수하게 방역 자체로만 놓고 본다면 가장 절대적인 방식이긴 합니다만 이는 인권을 유린하는 방식입니다. 확진자 집 대문을 나무를 대고 못을 박아버리는 등의 억압적 방식으로 중국은 도마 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국 상황을 외부에 공개해야 합니다. 만약 이때 중국 내부가 코로나가 심각한 상황이라면 전 세계에 다시 공격당하게 되는 빌미를 주게 되니 중국은 올림픽을 불과 이 개월 앞둔 지금 말 그대로 코로나 제로 정책을 발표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중국 정부가 이렇게 코로나 제로를 선언한 것은 다름 아닌 오미크론 변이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오미크론 델타 변이보다 최대 칠십 배 이상 감염 속도가 빠른 전염력이 강한 변이이기 때문에 중국은 안 그래도 방역을 조이고 있었는데 더욱더 방역에 비상이 걸리며 철저히 감시하는 상황인 것이죠. 중국 관영 매체는 이에 대해서 느닷없이 중국의 방역 정책이 역시나 세계 최고라는 취지로 보도합니다. 환구시보는 백신으로만 면역 장벽을 구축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게 증명됐고 심지어 상당 부분 실패했다고 할 수 있다며 오미크론 변이가 서구 사회에 얼마나 스며들었는지 불분명하지만 이 변이가 전염성이 강한 것으로 밝혀진다면 많은 나라가 큰 위험에 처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자국에 대해서는 오미크론 변이의 충격을 가장 잘 막아낼 수 있는 나라라고 선전했습니다. 신문은 역동적인 제로 코로나 정책은 과학정신, 정치적 결정력, 사회 조직력, 인민의 협조로 완벽한 시스템이 됐다며 중국은 세계에서 바이러스 전파에 저항하는 진정한 철옹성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인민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조치를 취했고 경제가 최대한 유지될 수 있도록 했다며 중국은 힘과 단결력이 있는 국가이므로 바이러스의 맹렬한 공격을 격퇴할 수 있다고 자화자찬하는 보도를 이어왔습니다. 이는 미국에서 나온 백신이 아무 소용이 없고 중국식의 강력한 방역이 최선임을 주장하는 것이죠. 중국은 이렇게 올림픽이 가까워오자 서방의 백신도 무엇보다 필요 없다며 중국 방역을 대대적으로 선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국은 그 맥락 가운데 한국을 들먹이며 거 봐라 한국 꼴이 어떻냐는 식으로 나오는데요. 중국의 에스엔에스에서는 with 코로나 포기라는 해시태그가 쏟아져 나오며 한국을 도마 위에 올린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한국도 서방과 같이 백신을 접종하면서 집단 면역을 달성하려다가 대실패를 했다고 전하며 한국이 with 코로나를 포기해 다시 방역정책을 강화했다는 취지의 보도를 이어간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상하이 디즈니랜드에 단 한 명의 코로나 환자만 나와도 철저하게 제압한다고 말하며 서방의 with 코로나 발상은 애초에 크게 실패하는 것이며 한국도 그 뒤를 따라갔다고 조롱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 타임스는 이에 대해서 중국이 한국이 위드 코로나를 포기하는 걸 보면서 결정적으로 중국의 제로 코로나 방식이 옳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취지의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또한 영국과 싱가포르도 위드 코로나를 하다가 결국 다시 방역 정책을 짜고 있다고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엔 중국의 방역 방식만이 인민을 위한 최고의 방법이라고 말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중국의 의견에 대해서 많은 누리꾼들은 중국이 코로나 발생국이라고 의심을 받고 있는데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한국을 코로나 오염국으로 조롱한다면서 중국에 대한 불쾌감을 표시합니다. 또한 중국 백신은 물백신으로 효과가 없어서 서방처럼 아예 열린 방역은 사용도 못한다고 비판하는 것이죠. 게다가 중국은 전세계가 한국을 인정해주는 한복이나 김치 등도 모두 현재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중국 내부에서는 한국 여권을 위조해서 해외로 불법 체류하는 경우가 매우 많아지기도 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중국 때문에 피해도 보는데 중국이 한국을 조롱하니 매우 불쾌해하는 것인데요. 실제 한국의 여권 파워는 세계 일, 이 위권으로 비자 면제도 많아 중국에서는 수천만 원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조선족을 통해 불법 여권이 상당히 거래되고 있고 이 역시 한국에 큰 피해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러한 막무가내 중국에 대해서 세계적으로 팔을 걷어붙이고 중국을 구분하자는 움직임이 입니다. 중국이 저렇게 적반하장 방식으로 전 세계에 피해를 주는 모습이 반복되면서 중국을 분리하기 시작한 것이죠. 특히 유럽의 많은 나라와 호주 등에서는 중국인을 집중 감시하는 모습이 눈에 띄게 늘어난 모습인데요. 최근 호주에는 한 가지 사회 문제가 생겼는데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인으로 둔갑해 호주에 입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호주 당국은 이렇게 입국한 중국인들은 불법 체류로 인해서 호주 사회에 큰 피해를 주는 데다가 최근 중국과는 외교관계도 좋지 않은 반면 한국과는 더욱더 깊은 외교관계를 맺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한국 여권을 들고 입국하는 아시안들에게 정말 한국인인지 여권 위조 검사를 하고 있으며 한국인의 주민등록증이 진짜인지 검사하는 프로세스를 도입해 한국인을 보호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합니다. 진짜 한국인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호주 당국은 노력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안 그래도 중국을 벼르고 있는데 중국에서 한국 여권을 수천만 원씩 들여 구입해 호주에 입국하자 호주 당국은 이를 좌시할 수 없다며 한국인을 보호하고 중국인을 거르기 위해 이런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조선족들이 한국 위조 여권과 주민등록증으로 호주에 입국하다 적발되어 추방되고 있습니다. 또한 북유럽에서는 한국과 중국을 구분하기 위해서 한국어 시험을 따로 치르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에스토니아에서는 러시아에서 북유럽으로 넘어가는 아시아인들에게 한국어 시험을 보게 합니다. 대부분은 중국인들이 한국 여권을 들고 들어와 불법 체류를 하려는 것으로 이를 방지하는 것이죠. 한국의 꽃을 묻거나 한국의 인순이의 직업은 무엇인지, 자갈치 시장이 있는 도시 등을 한글로 써서 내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과정 때문에 진짜 한국인들은 한두 시간을 기다려야 하지만 중국인들이 걸러지는 것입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입국심사 라인에 한국인은 아예 입국심사를 보지 않도록 따로 구분해 놓은 상황입니다. 영국은 유럽연합 회원국을 비롯해 영연방 국가들과 아시아에서는 단 삼 개국만 입국심사 제외를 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이것 때문에 중국인들과 분리된다며 실제 영국 입국 시에 뜻밖의 쾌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중국인들은 불법 체류 등의 강한 의심을 받을 시에 곧바로 걸러져 중국으로 돌아가게 되는 상황입니다. 전세계 많은 국가에서 이번 코로나 사태는 물론이고 지금까지 오랜 시간 한국과 중국을 비교해왔기 때문에 한국은 그만큼 국가의 위상이 올라왔으며 많은 나라에서 대우해주려고 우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 중국은 최대한 걸러내려고 애를 쓰고 있고 그 가운데 한국이 피해를 보면 도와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이 한국의 방역을 조롱하고 우습게 여기지만 세계로 나가면 정반대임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